안녕하세요. 코인과 함께 아침을 맞이하는 남자 Koanam입니다. 구월 사일 목요일 아침 비트코인 시황 분석입니다. 우리 암호화폐 시장은 사이클 탑으로 가기 위해서 계절적으로 자산시장이 가장 위축된다는 현재 구월에 접어든 상태입니다. 비트코인 가격도 큰 폭의 상승과 큰 폭의 하락을 동반하지 않은 채 현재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어, 지금 촬영 시간 일곱 시를 좀 넘어가는 기준 현재에는 백십이 케이 구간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간밤에 미국 삼 대 지수 시황 한번 보겠습니다. 어제 미국 삼 대 지수는 예, 나스닥의 큰 폭의 상승으로 예, 마감한 상태입니다. 구글의 크롬 매각이 법원의 판결로 어, 매각 이슈가 사라짐으로써 예, 구글이 큰 폭의 상승을 했습니다. 그 영향으로 나스닥 지수가 큰 폭으로 상승했는데요. 이에 따라서 비트코인과 우리 암호화폐 시장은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는 미국 노동부의 JOLTS 구인이직 보고서 매크로 지표가 있었는데요. 예, 해당 지표는 예, 구인 건수가 조금 감소하긴 했지만 전방적으로 안정된 수치가 나왔다고 보았습니다. 해당 발표로 인해서 변동성의 트리거로 예상하고 있는 구월 십팔일에 있을 올해 첫 번째 금리 인하를 막을 수 없다는 의견이 시장의 지배적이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일봉은 이십일선까지 반등을 한 뒤 주춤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는 지난 백십이 케이의 저점을 깼던 이 장대 음봉을 넘기 위한 노력을 시도 중에 있는 모습입니다. 단기적인 트렌드의 한 시간 봉으로 보시면 하락 추세를 이어왔던 이 선을 현재는 넘고 한 시간 봉의 정고점을 향해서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나쁘지 않은 모습으로 보이고요. 주봉으로 보시면 지난 고점 이후에 삼 주간의 하락을 한 모습인데요. 직전의 음봉을 감싸기 위한 모습에 이번 주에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현재 가격대는 지난 상승했을 때 저항 부분에 작용했던 강력한 저항 라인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오늘 내일 이 구간을 어떻게 비트코인이 매물을 소화하는지 그 모습을 지켜볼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를 보시면 기존에 저희가 설정해 두었던 횡보 구간이 좀 진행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오십팔 점 사일로 오십팔 점 팔, 오십팔 이 박스권의 횡보를 며칠째 좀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개인적인 바람은 비트코인 가격이 더 상승을 하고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이백일선 육십일 점 오 이상으로 한 번의 강력한 반등을 좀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야 설명드렸다시피 이후에 이 반등 이후에 떨어지는 큰 폭의 하락을 기대를 할 수가 있고, 이 하락에서 나오는 이더리움의 상승과 또 알트코인들의 대불장을 예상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이더리움 일봉 차트인데요. 이더리움 일봉은 지금 현재 고점을 찍고 조정을 받았던 이 삼각형 트라이앵글의 하락 추세 라인을 넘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아침 아홉 시 기점으로 여기서 잘 마무리해서 추세를 좀 돌리는 모습을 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더리움은 오랜만에 저점과 고점을 높이는 좋은 모습의 일봉 캔들이 형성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비트 이더를 제외한 알트코인 시총 차트도 어, 이탈했던 하락 트렌드 라인을 다시 이탈했던 상승 트렌드 라인 위쪽으로 가격이 상승한 모습입니다. 굉장히 좋은 모습인데요. 이런 모습들을 봐도 지금 현재 비트코인 시장은 큰 폭의 상승과 큰 폭의 하락을 동반하지 않는 채 지난 하락에 대해서 되돌림 반등을 좀 보여주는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 겠는데요. 따라서 의미 있는 상승이나 의미 있는 가격의 변동을 보여주지 않은 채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봤던 모델 투 청산 heatmap을 보시면 저희가 예상했던 대로 이 노란색 구간 백십이, 백십삼 케이 구간을 오늘 새벽에 이 부분의 유동성을 흡수를 하고 이후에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결국은 이 청산 heatmap이 지금 최근에는 거의 틀리지 않게 유동성 흡수 부분으로 캔들들이 움직이고 있거든요. 이 heatmap 차트가 굉장히 의미 있게 잘 맞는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항상 많이 오더가 돼 있는 유동성을 흡수하러 가는 모습을 보여준다. 그래서 좋은 자료로 참고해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런 와중에 한 가지 불안 요소가 있다면 제가 지난 방송에서 언급해 드렸던 이 금 차트인데요. 금이 결국은 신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예, 자산 시총 일 위의 금이 이런 상승을 보일 때는 아무래도 투자 시장에 있던 유동성들이 일부 금 쪽으로 많이 흡수됐다고 판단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이럴 경우엔 상대적으로 그 유동성이 좀 부족할 수 있다. 암호화폐나 비트코인 시장에 해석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또 금이 오른다는 거는 결국은 이런 위험시장, 주식 및 암호화폐의 이런 위험시장에 대한 불안감을 지금 갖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안정적인 상품인 금에 현재 수요가 몰려있는 상태인데 이 부분이 한 가지의 리스크 요소가 아닌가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금 가격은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금이 꺾여야 예, 그 금에 들어갔던 자금들이 저희 암호화폐 시장이나 주식시장으로 뿌려질 수가 있거든요. 자금들이 저희 암호화폐나 주식시장으로 좀 뿌려져야 저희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 큰 도움을 받기 때문이죠. 여러분도 보셨겠지만 일단 지금 현재 시장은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모습을 띠면서 예, 과열되지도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 Koanam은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저희가 만 오천 불부터 시작된 비트코인 사이클 이천이십이 년이죠. 이십이 년 십이월부터 십일월부터 시작된 이 비트코인 사이클을 현재 좀 맞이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상승을 하는 동안 보시면 상승하는 동안 늘, 어, 조정 구간들이 있었습니다. 올 상반기에도 이렇게 조정이 있었었고요. 그다음에 작년에 긴, 아, 이때 정말 힘들었었는데 이때 길었던 칠, 팔 개월간의 긴 횡보 조정장이 있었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이런 조정장을 다 겪고 나서 상승했을 때 이 가격대에서 누릴 수 있는 분들은 이런 조정들을 겪었던 분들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큰 폭의 손실을 입고 고통을 받았던 분들은 이 가격이 이렇게 올라서 이 부분에서 사신 분들이겠죠. 이 횡보 조정장을 견디지 못하시고 손절을 했다가 이 상승에 뒤늦게 다시 한번 뒤늦게 들어오셨던 신규 투자자분 또는 이 조정을 못 버티시고 손절하시고 이 상승에 다시 한번 들어오셨던 투자자분들만 큰 폭의 하락 및 손실을 보셨을 겁니다. 이런 상황이 이때 가장 최근에, 그러니까 올 상반기에도 마찬가지였죠. 이 조정을 못 버티시고 이번 그 팔월까지 이어졌던 상승에 들어오셨던 분들만 지금 현재 조정이 굉장히 힘들다. 결국 이 조정도 저는 아직 사이클이 끝나지 않았, 않았다고 보기 때문에 이 조정도 결국은 끝이 나고 또 다른 상승 파동이 나올 겁니다. 그게 구월 말이 됐든 시월 초가 됐든 시월 말이 됐든 어, 다시 나올 거라고 저는 믿어요. 그리고 사이클 지표를 기반으로 전 투자를 하기 때문에 그 시기가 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결국은 저희는 이 시점에서, 여기 이 시점에서 다시 재진입 및 신규 매수를 하시는 게 아니라 이 해당 조정 구간에서 포지션을 잡고 버티셔야만 마지막 이 사이클로 예상되는 이 부분에서 저희가 매도를 수익을, 수익을 창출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어, 시장이 별로 재미없고 또 구월에 많은 매크로 지표들이 몰려있고 가깝게는 지금 구, 이번 주 금요일에 미국 고용보고서 매크로 지표도 대기를 하고 있고 또 시장 상황이 전반적으로 눈치 보기 장이 지속이 되고 있는데 이런 장에서 여러분들이 가격 변동 폭에 흔들리지 마시고 본인의 신념을 좀 지켜나가신다면 저는 반드시 이런 해당 구간, 앞으로 나올 피날레 구간에서 저는 큰 폭의 수익률을 가져갈 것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지금 현재 이 조정 구간 잘 버티셔서 이런 값진 수확을 좀 얻으셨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카운터 플로우의 저희 비트코인 사이클을 한번 보시고 영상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아, 이 카운터 플로우 차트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많은 지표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현재는 비트코인 시즌 차트입니다. 사 년 주기 사이클이라고도 하죠. 이 노란색 선은 십오, 십팔 년, 보라색 선은 십팔에서 이십이 년, 그 다음에 이 흰색이 하단에 제일 하단에 흰색이 이십이, 이십오 년 사이클입니다. 결국 저희가 원하는 거는 이쪽이죠. 이 검은색 세로줄이 쭉 가 있는데 이 세로줄의 이 top, 이 top, 이 사이클 top으로 가기 위한 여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아직 이 top이 안 왔고요. 이 top으로 가기 위한 여정이 진행되고 있으니까 현재가 조정장이든 상승장이든 예, 여러분들이 목표로 하시는 수익률과 목표로 하시는 기간까지 예, 이 비트코인 사이클을 함께 해보시는 것을 저는 희망합니다. 네, 이상으로 아침 시황의 코아남이었고요. 하루도 본업에서 행복한 시간이 되시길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코아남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